Just wanna fall in love. This. Yes! Real Slow and P K T. Y'all know how we do it. Yeah, it's going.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노래 다들 아시죠? Yeah. It's all about love. 만남이란 상상만으로도 눈부신 낭만의 시작. 한 잔의 진한 설레임의 향기가 온몸으로 퍼지는 환상의 시간. 슬며시 눈물이 붉어지 연인들이 베푼 이슬처럼 느껴지. 쓸쓸함이란 씨앗의 빛 사랑들이 부둥키는 계절의 소식.
세상의 선물 지켜줄게 아껴줄게 영원의 주문 같지만 한쪽을 갈라 서로가 언제나 가슴에 품고서 모든 순간 함께.
Say ho, say ho, say ho, ho, say ho, ho, ho. 웃음이 퍼지고 행복함은 넘치고 다 같이 소리 질러.
사랑은 맛있어.
박수.
좋아요. 지켜줄게.
Bring it on. Can I get a bounce of me? Can I get a bounce of me?
Bounce me, bounce me, bounce me down.
Can I get a bounce of me? Can I get a bounce of me? Real slow, yes, up in here. 여기 있는 사람 모두 다 up in here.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휘성입니다. 네. 네, 어, 멀리까지 불러주셔서, 네, 정말 감사하게 어, 생각합니다. 택시 케이티엑스를 타고 왔는데 깜짝 놀랐어요. 네. 진짜로 택시를 타고 왔어요. 네. 밑에 콘센트가 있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핸드폰을 충전하면서 왔어요. 어, 정말 이 세상이 저는 어릴 때 무궁화호를 타고, 네, <laughs> 왔다 갔다 했던 세대인데, 아, 케이티엑스 어떻게 참 대단해요, 우리나라 진짜로. 네, 정말 빨리 오더라고요. 두 시간 반 만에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어요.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서, 네, 여러분, 제가 자꾸 선글라스 끼고 무대에 이제 올라오니까 자꾸 쌍수 했냐고 사람들이 물어보시는데, 여러분, 제가 선글라스 벗는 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벗으면 되는데, 자꾸 쌍수했냐고 물어봤는데, 물어보시는데, 아니 세상에 어떤 돌팔이 의사가 쌍꺼풀을 짝재기로 해요, 이렇게. 네. 저희 외가 내력이라서 제가 느끼한 거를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쌍꺼풀을 일부러 쓰고 다닙니다. 여러분들 그 부분은 좀 양해를 좀 해주시고요. 네. 여러분들의 한 달만 더 뒤에 저를 보셨으면 어, 굉장히 어, 얄쌍하고 네, 멋진 그런 모습으로 외모로 찾아뵙습니다. 인썸니아 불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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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썸니아 불러드릴게요.
들어와!
내가 가는 길에 하늘을 길을 놓고 내 소문한다고 맘에 거짓말처럼 용기를 삼켜 점점
사라져 사라져 나의 얼굴에 밝은 표정 내 고백에 이제 떠나갈까봐 자꾸 두려워. 밤에 같은 걱정을 빼고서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눈보다 더 생생한 네 생각 때문에 내 맘을 세워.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Feels like insomnia.
Oh yeah!
Feels like insomnia.
너 태어나서 지려
영원토록 죽도록 너의 허락만 기다리고 내 생애들이 너를 위해 존재하겠지만
다른 사람과 같이 발을
오지 않는 잠을 청하고
잠을 청하고
생생한 네 생각 내 맘을 세워.
너 때문에 Because you feel like it's
Insomnia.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마이크가 너무 비슷해서. 아, 오늘, 오늘 재밌었어요? 네, 이분들, 이분들 이미 다 나오셨나요? 음, 제가 이렇게 아니에요? 맞아요? 음. 아, 모쪼록 여러분들한테 좋은 추억 어, 남겨드리고 가야 되는데, 네. 어쨌든 여기에 그래도 이제 집에 안 가시고, 네. 어, 여기에 저를 보러 계속 이렇게 계신 거 맞죠? 네. 네, 그래서 진심으로 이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네. 불렀던 인썸니아 같은 경우에도 이 가사가 굉장히 슬픈 가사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이 제가 빵긋빵긋 웃으면서 부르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못 느낄 뿐인데, 네. 너라는 곳을 향해 외로워도 가는 길, 몇 번을 넘어져도 일어서 갈 테지, 잠마저 못 이루도록 이 잠을 계속 못 자면서 사람을 사랑한다, 짝사랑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펜싱이거든요, 펜싱. 네. 그래서 우리 팬 여러분들이 이 곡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좋아하셨었어요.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사랑을 담은 인썸니아였습니다. 자, 다음에 불러드릴 곡은, 어, 작년, 그리고 재작년, 그 작년의 말에 여러분들이 이 곡을 뜬금없이 갑자기 좋아해 주셔서, 네. 어느새 제가 어, 행사의 꽃이 돼버린 노래예요. 이 노래가. 어, 미안해, 그 노래 아니야. 어. 어, 이 앞부분에 부르는 그 목소리를 사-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어, 근데 저는 그 부분 말고 그 중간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같이 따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한번 제가 티비에서 김태우 씨가 이 곡을 랩을 대신 해주시고, 제가 이 부분을 부르다가 빵 터졌어요. 네. 그러니까 그, 그 부분이 자꾸 생각이 나니까 어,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 이별은 너와 나의 책임이야. 사랑 앞에 우린 죄인이야. 뭔 노래인지 아시죠, 여러분? 네. 뭐라고요? 십오 년 된 가수가 펜싱이 이렇게 단합이 돼 있어요. 자, 가슴시린이야기 불러드리겠습니다. 안경 벗고 부를까요?
세상에서 정말 거짓말 아니야.
나 정말 괜찮아. 어떻게든 사랑 행복할게. 어, 만난 사랑 추억 이별 참 고마웠었어. 그동안. 길을 어떻게든 너를 이길게. Yeah. 우리 둘이서 만든 가슴 시린 이야기. 내 사랑 사랑 알려준 첫사랑 처음이자 마지막 너를 위해 goodbye, goodbye. 마지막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곡을 어떤 곡 불러드릴까요? 위드미?
어, 제 노래도 그냥 가성으로만 부르는 노래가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이 크기는 사람들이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사실. 네. 그런데 어, 유난히 제가 제 노래를 부르면은 입이 계속 터지니까. 음. 어, 이 저기 뭐야, 이 날씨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발라드 곡이 하나 있는데, 별이 다 <laughs> 별이 다 졌네요. 별이 하나도 없어. 여기는 어떻게. 네. 어, 일년이면이라는 곡이 있어요. 네. 그걸 부를까요? 위드미를 부를까요? 음, 그렇죠? 여지 없죠? 네. 그럼 위드미를 앵콜로 부를까요? 결혼까지 생각했어를 마지막 곡으로 부를까요? 어차피, 어차피 제가 그냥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나가는 건 좀 그렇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결생을 지금 부르고 위드미를 이따가 불러드릴까요? 아니면 위드미를 지금 부르고 결생을 이따가 불러드릴까요? <laughs> 지금 결혼까지 생각했어 불러드리겠습니다.
걱정 말고 날 떠나가 바이바이. 너 없다고 죽지 않아 굿바이. 언제쯤 빨리 가 내가 달려가 날 가로막고 붙잡기 전에 웃기면 여기까지인 거야. 분명 우린 운명 아닌 거야. 어차피 우리 헤어질 테니 마지막 얘기 들어주겠니? 너와 결혼까지 생각했어. 같은 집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깨며 실컷 사랑하려 했어. 한순간 물거품이 되고 슬퍼서 콸콸콸.
내가 누구?
실컷 사랑하려 한순간 물거품이 되고 슬퍼서 콸콸. 마음의 하나만 못 참아 널 다시 찾아갈 거야. 그대가 만나주지 같이 드릴까요? 그대 정말 안녕 그토록 꼭 듣고 싶던 사랑해 내 듣던 말 못 듣고 bye bye bye.
휘성 씨 좋아요? 멋져요? 노래 진짜 잘하시죠? 저도 휘성 씨 개인적인 팬인데 와, 오늘 더 홀딱 갑니다. 휘성 씨의 콜무대 계속 가볼까요? 준비되신 분들과 인도에게 함성!
아주 음악적인 무대였어요, 오늘. 네.
Yo, uh-huh. This song's dedicated to all the broken hearted. Been there, done that. Real slow, real slow. Are you ready for a shock?
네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네 목소리를 듣는 것도 좋은데 왜 내 마음은 묻지도 않고 날 네 맘대로 떠나라는지. 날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난 너만 보며 행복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맘까지 아프다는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또 믿는지.
Everybody clap your hands.
꼭 믿어봐. 너를 가둬두는 나 Still me, still me, still me, baby. Oh, oh, oh.
다 같이 함성을 지르면서 끝내겠습니다.
All my life 날 밀어내려고 하지마. 널 아프게 만들지 않아. Wow. Still with me.
It's all about love. About love. This song goes out to all my people who I love. I love you. one nine two, from me to you. That's right.